가면을 쓰고 사랑을 속삭인 사위의 정체. 열두 살 딸이 다리에 장애를 갖게 된 후 늦은 나이에 만난 좋은 남자. 그런데 그 남자의 진짜 정체가 소름 돋습니다. 딸은 어려서부터 다리 때문에 놀림받으며 자랐지만 그 아픔을 이겨내려 공부에 매달렸어요.
엄마, 날 놀리는 애들을 이기려면 내가 걔네들보다 잘 돼야 한다는 걸 깨달았어. 두고 봐.
그렇게 노력한 끝에 명문대를 졸업하고 세무사까지 됐죠. 하지만 서른여덟 살까지 결혼을 못하니 마음이 아팠어요. 그때 나타난 게 바로 그 남자였습니다. 태양광 영업을 한다며 딸을 정말 공주처럼 대해줬어요.
저한텐 집사람이 나라님보다 더 귀한 존재죠. 앞으로 평생 당신 가는 곳마다 내가 다리가 되어주겠습니다.
이런 말까지 하며 딸의 다리를 자연스럽게 주물러주는 모습에 정말 고마웠거든요. 결혼 이 년 후 사위 생일에 깜짝 파티를 해주려고 딸 집에 갔다가 양복 주머니에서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. 똑같은 눈썹 미용샵 명함이 스무 장이나 들어있더라고요. 이상해서 명함에 적힌 서연이란 사람에게 전화를 걸었는데
어, 여보, 오늘 저녁은 미역국인데 언제 온다고 했지?
순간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. 그 여자가 사위를 남편이라고 부른 거예요. 엄마는 너무 놀라 덜덜 떨리는 손으로 휴대폰을 꺼버렸습니다. 그리고 엄마는 이성적으로 생각하기 시작했죠. 그 여자와 다시 전화하고 약속을 잡아 얘기를 들어보니 더 충격적이었어요.
저희는 오 년 전에 이혼했었는데 이 년 전부터 다시 만나기 시작했어요. 아직 호적은 안 합쳤지만 내년엔 재결합하자고 계속 말했어요. 그 사람이 이렇게 살고 있을지 전혀 몰랐어요.
그러니까 우리 딸과 결혼하면서도 전처와 계속 만나고 있었다는 거잖아요.
뒤늦게 딸이 도착해서 모든 진실을 듣고는 그 자리에서 주저앉았어요. 집으로 가서 사위와 대면했죠. 분위기가 이상하다고 생각한 사위는 곧장 무릎을 꿇었어요. 그리고 본인의 죄를 술술 불었죠.
내가 잘못했어. 근데 나 두 사람 모두한테 진심이었어. 사랑이 죄는 아니잖아.
남의 인생은 어떻게 되든 가지고 놀았으면서 왜 당신 인생은 망하면 안 돼? 절대 용서 못해.
현재 딸은 혼인 취소 소송과 사기죄 고소를 진행해버렸습니다. 여기서 끝이냐고요? 사위였던 그 남자는 전부인, 전전부인에게 쌍방고소를 당해 아주 거지털털이가 됐다고 하네요. 이런 사기꾼들 정말 조심하셔야 합니다. 공감되시면 좋아요 눌러주세요.